오늘은 탐욕과 진애와 치정, 탐욕과 진애와 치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배운 것 없고 가진 것 없는 갈릴리 시골에 이름 없는 삼십 대 젊은 예수는 입을 열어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눈엣가시처럼 싫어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유대 나라의 지배층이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입니다. 예수를 죽이고자 하는 바리새파와 사두개파는 그때 기득권을 가진 지배층입니다. 한마디로 기성 종교인인 유대교도들입니다. 유대교도 가운데 바리새파는 보수파이고 사두개파는 진보파입니다. 그러나 모두가 이미 하느님과 영적인 교통이 끊어져 진리보다는 제법에 더 마음이 가 있었습니다. 바리새파의 종교 지도자들이며 랍비라 호칭되는 서기관들은 전형적인 위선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사람에게 보여 자랑하기를 좋아하고 사람들에게 대접받기를 좋아하였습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예수를 박해한 바리새의 교인들을 싫어하면서도 그 자신들이 바리새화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두개인들은 제사직을 맡은 권력과 저력을 거머쥔 귀족이었습니다. 수는 바리새인들보다 적지만 막강한 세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성전을 관리하였지만 신앙이나 진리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피상적인 헬라 문화에 심취하여 의식적으로 로마인에 가까워지려고 하였습니다. 로마의 집권층과 유대를 굳게 하여 그들의 지위를 유지하고자 정치 외교적으로 힘썼습니다. 바리새파와는 여러 가지로 견해가 달라 견원지간인데도 예수를 제거하는 데는 서로가 협력하였습니다. 이들의 퇴폐와 타락은 종교의 말기적 증상으로 그 전형을 이루었습니다. 유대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땅 위의 모든 종교는 이렇게 되어 생명을 잃어가는 것입니다. 누리 곧 세상이란 제나들이 어울려 사는 곳입니다. 제나의 수성인 삼독이 지배하는 곳입니다. 삼독이란 탐진치, 즉 탐욕과 진애와 치정을 말합니다. 류영모는 탐욕에 대해서 말하기를 욕심이란 끝이 없다. 그것은 밑빠진 항아리와 같다. 물을 아무리 부어도 소용이 없다. 그것은 죽음이요 손실뿐이다.
정말 욕심이 없으면 생사도 넘어설 수 있다. 정말 욕심이 없으면 죽어도 싫어하지 않고 살아도 좋아하지 않는다. 생사를 초월하면 그것이 자유요, 진리요, 사랑이요, 영원이요, 믿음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류영모는 또한 진애에 대해서 말하기를 진생이라고 할까? 진이 없으면 내가 이 세상에 나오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게 시작도 경쟁이니 일생 동안 진이 내게서 떠날 리가 없다. 그래서 이 인류 역사가 예수나 간디를 잡아먹어야지 안 잡아먹을 수 있겠는가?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간디가 암살당하였다. 고금 역사상 꼿꼿한 사람의 최후가 미움을 사지 않고 마친 예가 드물다. 세상은 여러 층으로 되어 있다. 그 가운데서도 미워하는 일이 적은 사회가 올라서는 사회이고 미워함이 많은 나라일수록 참 보기 흉한 나라다 라고 하였습니다. 류영모는 치정에 대해서 말하기를 향락을 위주로 하는 이놈의 세상은 멸망을 자청한다. 이 망할 세상은 집어치우고 위로 솟날 수밖에 다른 길이 없다. 정신적으로 위로 위로 솟나 하느님에게까지 올라가는 길밖에 없다. 하느님의 나라는 고디를 가진 사람들의 나라다. 그것을 얼로 한 생명으로 통일된 나라다. 시간을 초월하고 공간을 초월하고 인간을 초월하여 언제나 있는 나라가 하늘나라다라고 하였습니다. 생사를 초월하고 애증을 초월하고 시공을 초월하고 피아를 초월하고 거래를 초월한 어레나가 영원한 생명의 하늘나라입니다. 예수는 이 하늘나라에 산 사람입니다. 예수는 석가를 비롯한 다른 진리의 사람들이 그러하였던 것처럼 지지하는 세력이 전혀 없었습니다. 오직 하느님이 주시는 성령의 지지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는 이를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였습니다. 예수는 어머니가 아기에게 젖을 먹여 키우듯이 자기를 통해 나오는 하느님의 말씀으로 제자들의 속사람을 키우고자 애썼습니다. 말씀의 이유를 시키고 하느님의 말씀을 직접 받게 하고자 하였습니다. 직접 받는 말씀이 성령인 보혜사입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예수의 젖떼기 가르침을 본받을 생각을 안 합니다. 신도들은 죽을 때까지 목사들의 설교만 들어야 합니다. 직접 성령의 보혜사를 받는 일은 꿈에도 생각지 못합니다.
예수처럼 따르는 이들을 정신적으로 자립시켜야 합니다. 예수는 중보를 싫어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직접 교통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이 살아나야 예수의 가르침이 살아나게 됩니다. 모두 목사가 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인격적으로 성숙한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시는 성령을 직접 받을 때 성숙한 사람이 됩니다. 오늘날 종교 인구가 전체 국민의 반을 넘는다는데 성숙한 사람이 드문 것은 오늘의 종교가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졸업시킬 줄도 모르고 졸업할 줄도 모르는 신앙은 하느님의 아들이 되는 신앙이 아니라 조직의 노예가 되는 신앙일 것입니다. 마침 졸업이 없는 곳은 오직 하늘나라뿐입니다. 신앙은 마침이 없지만 스승과 나와는 마침이 있어야 합니다. 목사도 스승이니까 스승 사자가 들어갔을 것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